마의 지배.
돌.
여기 딜하기 좀 힘든데 나.
요즘 바톨이 딜이 조금 안 나오긴 해.
위장술 범욕. 치타상. 협공 칼바 제갈 망령걸음. 도끼.
뒤에 있는 거 차단 한 번만 해주세요.
영혼의 돌.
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
신드라 악마 마비 진군 대마보 적자생존 대마보 끝. 서약 죽손 악마 폭군.
여기인데도 맞은다고?
대지술사만 잡으면 앞으로 갈게요.
바닥은 피해야죠.
눈강화 팽차 축전 제갈
바닥은 피해야죠.
적자생존
넉백.
어, 위치 좀 애매하다.
진군 어린 작살 블러드
조심하시고. 어?
바닥은 피해야죠.
정신공 정월 위협 대정 어린 끝
네, 대정.
바닥은 피해야죠.
칼바 협공
어, 다시 도발 다 했어요. 아무 일 없었어요.
도끼 제갈 돌가죽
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
그럼요. 아무 일 없었습니다.
바닥은 피해야죠.
훗날 절명
넉백. 바닥은 피해야죠.
평정
바닥은 피해야죠.
가자. 내 쪽에 나오겠지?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어글만 먹어주고.
평정 작살 축전 정월
바닥은 피해야죠.
평정 제갈 천포 위협 도끼 협공
바닥은 피해야죠.
흉물사지 제갈 승천
선.
정.
강화주 적자생존 정월
해골 제가 볼게요.
악마 폭군
네.
바닥은 피해야죠.
죽손
어우.
제갈 영혼의 평정
조금 던지고.
축전
바닥은 피해야죠.
도끼 정월 작살
바닥은 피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눈강화 칼방고 활기
바닥은 피해야죠.
절명.
아, 무시하시고 가시죠?
네.
설마 전투 걸려서 못하시는 건 아니겠지.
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진짜 못타요?
변, 변신 중이라 다행이다.
아, 놀래라.
되게 어 그러셔가지고.
<laughs>
아니, 변신했다는 걸 까먹어갖고 이게. 이게
아, 저번에 그거 생각난다. 술 싸웠을 때 저거 못하니까. 루원님, 변신하면 못타요. <laughs> 이러시더니.
아, 저도 겪어봤던 거라 그게.
범욕, 위장술, 타상,
어, 다 죽었네.
망령걸음, 철수, 작살, 재갈, 위협, 정월, 악마폭 적자생존,
차단, 차단해야죠.
평고, 도끼, 칼바,
하나니까 그냥 가고요.
작살, 바젤토, 협공, 정월, 재갈,
조금만 더 갈게요.
네.
평정, 칼바,
차단, 차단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차단해 주셨고.
고대인도, 어신드라, 재갈,
정신고리.
바닥은
나봐.
평정, 죽고,
피해야죠.
제가 해골 볼게요.
결의, 마에토,
팽차.
일단 스턴 한번 넣고.
정월, 어린, 절명, 얼덧, 평정, 영혼의 도,
아, 못 봤다.
어린 끝, 마비, 도끼,
뒤에 거, 뒤에 거. 감사합니다.
진군, 정월, 재갈, 콧날, 위협, 칼바,
전령만 잡고 바로 갈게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갑니다. 삼, 이, 일, 고.
협공, 적자생존, 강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브레스 옵니다. 스킬을 유도하세요.
어, 결론 단일질 봐.
와, 쩐다.
서약,
이야,
그렇죠.
세상에. 저게 바로
스킬을 유도하세요.
사십 중첩과 반지의 힘인가.
음.
아니 왜 왜 경력만 중첩이 되고
구십 중첩 아니에요.
협공,
생명은 중첩이 안 되지? 이게 중첩 해제가 되는데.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적자생존, 대마보, 죽고, 치에토, 신드라, 대마보 끝,
브레스 옵니다. 스킬을 유도하세요.
이속 버프.
범욕, 작살,
반대.
진군, 바젤토, 악마 폭군.
아, 내가 축척을, 축척을 했는데도 빅동을 싸버렸네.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강화명.
브레스 옵니다.
가운데.
진군.
헬로님 이거 끝나고 생석 한 번만.
스킬을 유도하세요.
결의. 협공.
옆으로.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브레스 옵니다.
활기.
어우, 이지.
철수.
음, 뭐지? 나 피통이 왜 천만인데? 우와.
아, 이거 술사 그거.
복술의 버프인가?
그렇죠.
망령걸음.
아, 멋있다.
치타상.
저 X.
아이고.
네.
제가
진군.
예.
무징.
작살.
저희가 해골. 무징이 네모가 됐어요.
제갈. 축전.
아이고.
폭군날.
쓰고.
협공. 서약.
어, 접근포.
위협. 마비. 정월. 천포. 도끼. 제갈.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마에토. 죽철명.
제 기절 먹을 때 들어가면 데미지 십오 퍼센트 먹는데요. 벌써 지금, 지금.
음, 어. 지금,
진군.
이거 네모.
저 X 볼게요.
정월.
예. 선.
축전. 제갈. 악마 폭군. 협공. 도끼. 손날. 위협. 어격. 룬강화. 결의.
요거 그냥 붙일게요.
네.
우리는 쩔 파티니까. 해골 마셔주고.
쩔이 아니라서 좀 죄송한, 죄송한 느낌이네.
아이, 그런 분이 지금 일 등이신데, 에이.
제갈.
오케이라서 좀 씁쓸하네.
대마보.
에이.
도끼.
<laughs>
우리는 쩔 파티.
진눈깨비. 망해. 고대인도.
전방 시전.
대마보 끝. 죽손. 칼바. 얼덧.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제갈. 절명.
전방 시전.
한 무리 더 잡죠?
네.
네.
작살.
악마 폭군, 협공, 손날, 도끼, 축전,
전방 시전.
어, 아파.
차단, 차단해야죠.
칼바, 제갈, 천폭,
전방 시전.
죽손, 위협,
온다. 보스 온다.
음, 갈게요.
위장술,
네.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고개 돌릴게요.
활기, 신드라, 협공,
충격파.
눈강화, 흉물사지, 비격, 악마 폭군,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
서약, 적자생존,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대마보, 마에토, 절명, 대마보 끝,
음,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네.
블러드, 해탈소환, 협공, 영혼 나그네, 적자생존, 어린,
조금만 더 뺄게요.
충격파.
아, 내가 유도를 잘못한 건가?
어린 끝,
아, 그럴 수도 있죠.
대마보, 활기, 대마보 끝,
아, 나이스.
치타산,
보스님 템렙 몇이지?
육일구요.
왕.
망령걸음, 철수,
어, 그런 거 생각하면 되게 센데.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군, 협공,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어, X.
손날, 서약, 어격, 제갈, 팽차,
메모.
오, 불주먹 아파요.
도끼, 절명, 악마 폭군, 칼바, 제갈, 축전, 위협, 죽고, 철수, 바젤토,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진군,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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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작살, 칼바, 협공,
전방 시전.
제갈, 정월, 신드라, 룬강화,
오 미터.
팽차, 해제,
천 해놓고. 어격 있으면 한 번만 주실래요?
어격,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천, 대마보, 적자생존, 정신고리,
어, 감사합니다.
전방 시전.
대마보 끝,
오 미터.
활기, 서약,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어글만 먹고 갑니다.
엄요, 절명,
은, 뿅, 뿅.
우와.
작살,
안 돼, 일로와.
축전, 악마 폭군, 강화주,
해골 제가 차단을 딴 거 봤거든요. 한 분이 좀만 봐주시면 좋을 것
네.
차단
같아요.
정월,
해야죠.
평고,
평고 한번 하고,
해제, 협공, 어린, 적자생존, 대마보, 천포, 위협, 어린 끝, 해제, 대마보 끝, 손날, 마비,
전. 음, 아, 경로 해제 안 찍었구나.
제갈,
그렇다면, 튀어튀어튀어.
정월, 도끼, 망령군,
저거까지 풀링합니다.
네.
흉물사지, 축전, 정월,
전방 시전. 차단 해야죠. 오 미터.
치에토, 대마보, 서약, 악마 폭군,
한옥술사는 일단 제가 보고 있고요.
전방 시전.
대마보 끝, 손날, 신드라,
전방
평고 한 번만
평정고,
시전.
쓸게요.
마에토, 룬강화, 마비, 어격,
경로 해제 그거 할 겸.
진정한 자신을
천포,
오 미터.
받아들여요.
적자생존, 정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결의, 절명, 악몽이도, 해제,
아, 이거 절명 짠 거에 했다.
전방 시전.
고대인도,
음,
손날, 정월,
뒷걸음질, 뒷걸음질.
제갈, 대마보, 해제, 천, 위협, 기, 평정, 대마보, 손날, 악마 폭군, 정월, 제갈, 협축전,
전방 시전.
손날, 제갈, 진눈깨비,
전방 시전.
어격, 칼바, 죽손, 죽손,
아,
음, 평고.
평서약,
전방 시전.
얼덧,
저거랑 같이 갑니다.
예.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전방 시작.
섭날.
오 미터.
적자생존. 정월. 평정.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제갈. 활기.
아, 차단하고 나오다가 갈 뻔했네.
섭날.
아, 멋있어.
전방 시작.
차단을 위해서 목숨을 불사하는 멋있습니다.
절명. 범욕.
빨리 나 빠져나갈 수 있을 줄 알았어.
비바님 멋쟁이.
치타상. 섭날. 협공. 해악 악마 신드라.
깡패.
제갈. 어격. 팽차.
성.
해제. 도끼 천폭.
정강화.
평정고리. 섭날.
마지막 무리.
작살. 축전. 제갈. 위협.
전방 시작. 차단, 차단해야죠.
칼바. 직능깨비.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천폭. 마해.
전방 시작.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도끼 제갈. 죽손. 활기.
어우, 이지, 이지.
위장술.
우리 두 마리 덜 잡긴 했는데.
음, 엠디티상 보니까 요래 덱 가면 되긴 된다고 되어 있던데.
네. 네.
네.
아, 혹시나 해서 저도 갑니다.
협공. 악마 폭군. 정월. 얼덧.
음, 쫄 어디 갔지?
얼더 쳤어요.
네.
해제.
풀게요.
대마보. 위협. 대마보 해제.
데리고 잘 놀고 있을게요.
네.
잠깐만 살 살려.
해제. 신드라. 적자생존. 룬강화. 협공. 축전.
아, 나는 힘들어. 어, 끝났다.
치에토. 작살.
하지만 힘들어는 끊겼지.
소환진. 진군.
앙.
브레스 옵니다.
해제, 악마 폭풍, 적자 생존. 강화 절명.
올가미.
네, 있었는데 없어졌고요.
도망가세요.
돌가죽, 위협. 작살, 소환진.
드레스 옵니다.
마해.
진짜 여기는 생량이 넉백 할 때마다 땡기면 되니까 편하긴 하네.
<laughs>
협공.
아, 오늘 사열맹 저기 십 단 한 명 사람 구하길래 가봤거든요.
결의, 올가미.
네네.
네.
오.
아, 가서 탭 실수로 안 잡는 몹도 데리고 오고 쿨기 쓴다는 게 모르고
음, 나이스.
축전, 작살, 소환진.
블러드를 써버리고,
아하.
아하, 대형 사고를 조금 쳤지만, 예,
드레스 옵니다.
악마 폭풍, 마해토.
아, 스톰님네 파티 가셨나 보다.
딜 일 등이 저였고
대가님하고 간 것 같은데 대가님?
아, 그래?
이 등이 탱님이셨기에 저는 만족합니다.
대가님 십 단 안 가시는데?
뭐 흑마님 때문에 오신 것 같던데요. 제가 정확히 누군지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
사절이 있어요. 사절.
네?
그,
사달 있어요?
사절 안쪽에.
어? 아, 저 안쪽에 있네. 죄송.
프로상
못 봤네요.
죽손.
그 갤럭시님 그거 주장가 보다.
아, 저 순간 좀 당황했어요.
진군.
쿨기를 딱 킨다는 게 갑자기 제 캐릭터에서 우와 우와 이러길래 깜짝 놀래가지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러고.
대정.
어...
협공.
턴 한번 현옥술사만 해골 찍어 놓을게요.
제갈. 신드라. 도끼, 정월,
음.
전방 시작.
해제. 진위협, 논강화.
어, 뭔가 이상한데.
대지, 대지, 대정, 대정.
상절.
아, 대정이죠? 아, 쪽?
절명. 제갈. 정신고리. 얼덧. 칼바.
그냥 쌍남자식.
작살. 고대인도. 악마 폭풍. 영혼 나그네.
넉백.
진군. 해탈 소환. 해탈이동, 협공. 적자생존.
넉백.
안 돼.
진군. 대마보. 활기. 범욕.
바로 갑니다.
대마보 끝. 작살.
마음을 열고
바닥은 피해야죠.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어린. 리혼. 어린 끝.
바닥은 피해야죠.
팽차. 작살. 망령걸음.
바닥은 피해야죠.
악마 폭군.
생존기 켜세요.
영혼의 동. 결의.
바닥은 피해야죠.
철수.
아, 또 정배당할 뻔했네. 와.
생존기 켜세요.
졸다가 정배당한 거에 악몽이 있네.
진군.
바닥은 피해야죠.
축전. 신드라. 룬강화. 적자생존.
생존기 켜세요.
어, 아파, 아파.
불가죽.
바닥은 피해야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작살. 거북상.
아, 두 번 연속인데.
바닥은 피해야죠.
거북상 끝. 작살.
양, 땅 백 퍼센트 맞았다. 바로 갈게요.
어, 그럼 되네.
고고싱.
진군. 블러드 협공. 악마 폭군.
바닥은 피해야죠.
마해. 적자생존. 서약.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음, 왠지 이쪽 같은 느낌이. 아, 이쪽 아니네요.
범용. 대마보.
야, 뭐 없다, 없다.
안 아파, 안 아파.
대마보 끝.
어, 근데 캘러님 혼자 걸렸네?
형님이.
아, 저 대마보.
이야, 대마보, 크.
해탈소환. 해탈이동.
왕, 대마보 멋있다.
축전.
바닥은 피해야죠.
적자생존. 서약. 고대인도. 신드라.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진군. 범용.
저쪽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영혼 나그네.
한 요쯤일 것 같은데. 아니네?
대마보.
야, 내가 빠질게요.
떨어, 떨어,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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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별이. 대마보 끝. 악마 눈강화.
야, 근데 그 사이에 껴있는 나 배려 안 해주는 거 봐.
흉물서지.
아, 진짜.
협공. 해탈 소환. 어린. 해탈 이동.
그냥 조금만 옆, 아니, 그 사이에 나 껴있었거든요.
우리 걸린 거 아니었어?
아닌 사람인데.
음. 그래서 내가 빠졌는데 오른쪽으로.
어린 끝.
바닥은 피해야죠.
아까,
대마지.
<laughs>
아, 한 발짝만 옆으로 가주지.
강화시. 설명. 치에토.
어우, 절명 브레스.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나 얼마나 쫄려는 줄 알아요?
저 어느 쪽이지? 입구 쪽인 것 같네요.
검요.
일단 빠르게 이동을.
그런지 뭐, 뭐 말인지 모르죠?
진군.
지금 이동한 사람이 나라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는데, 대- 그 대상자들 사이 옆, 사이에 껴있었다고, 아는
음.
대마보.
사람이.
<laughs>
어, 내가 이렇게 피했잖아, 이렇게.
내가, 내가 그래서, 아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요
양.
그 삼백이십구 점 감사.
사, 사이에, 사이에 이렇게 껴있었다고, 내가 이렇게.
어우.
맞아. 좀 더 벌려주긴 해야 돼. 중간에 낀 사람이 있어.
음, 그니까, 내가,
지금 걸린 사람 누구였어? 나하고.
특
아까 켈로님하고
아우 김캐.
필요하신 분?
비바님이었는데, 칼진 나왔다.
오!
오.
켈로님하고 비바님이었는데, 난 대상, 난 대상자가 아니었거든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사이에 아주 나 바들바들 떨고 있었다고. 그래서 뒤에 가면 그거, 그 뭐지, 바닥이잖아.
어,
그러니까 거기도 못 들어가고 좀, 결국에 아마 켈로님 같이 맞은 것 같아. 결국에 저거 키고 그냥.
근데
생음까지 붙었어. 오, 쩐다.
그러니까 다음에는 조금 한 발자국만 옆으로도 가주면 좋겠다. 이것이 내가 옆에 있었으니까.
루어님 그거 쓰, 쓰시나?
내가 지금 옆으로 갔는데? 더 가야 되나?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예, 망토요? 들게요.
잠깐만 나 망,